사랑하는 장민호 팬 여러분, 트로트 음악의 열렬한 팬 여러분께 가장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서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미스트롯3의 새로운 시즌이 시작됨에 따라 트로트 음악에 대한 우리의 열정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제작진이 참가자들의 프로필을 신중히 검토하며 1차 오디션 녹화에 몰두하고 있는 가운데 한 가지 감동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트로트의 살아있는 전설, 장민호 씨의 손녀가 미스트롯3 오디션에 참가했다는 것입니다. 불행히도 소녀는 오디오 라운드에서 아쉽게도 탈락했습니다. 심사위원인 박선주 씨는 그녀의 목소리가 매력적이었지만 다른 참가자들과 비교했을 때 두드러지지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박선주 씨가 다음 라운드에서 그녀를 선택하지 않은 이유였죠. 소녀가 장민호 씨의 가족임을 알게 된 박선주 씨는 장민호 씨에게 직접 연락을 취했으며 심사 과정에서 뽑히지 못한 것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장민호 씨의 손녀가 노래를 더 잘 부를 수 있도록 훈련을 도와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장민호 씨는 박선주 씨를 만나지는 않았지만 그녀의 진지한 태도와 시험에 임하는 자세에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손녀가 무대에서 더 돋보이기 위해서는 보컬 트레이닝이 필요하다고 인정했고 박선주 씨의 도움을 바랐습니다. 이러한 소식은 장민호 씨의 음악적 유산이 다음 세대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한편 장민호 씨는 네티즌 어워즈 남자 가수상 부문에서 눈부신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장민호 씨는 상당한 득표율로 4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그의 선의의 경쟁자이자 미스터트롯 동료인 정동원 씨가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민호 씨의 활약 여부에 따라 두 사람의 시너지 효과가 기대되며 팬들의 지지가 어느 때보다 뜨거운 상황입니다. 장민호 씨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장민호 씨의 음악 여정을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며 그의 팬으로서 그의 노래가 우리 모두의 삶에 더 큰 기쁨과 감동을 가져다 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